안녕하세요. 브랜드신입니다. 오늘은 보험 설계사와 다이렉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이렉트 상품 많이 가입하고 계시죠? 네, 물론 저도 다이렉트 상품을 몇 가지 가지고 있긴 합니다. 자, 이 다이렉트 상품을 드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 가성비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성비가 절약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계사 입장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들어갈 수 있는 한도와 그리고 넣을 수 있는 특약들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우선 다이렉트 상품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상품을 만약에 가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거기서 세팅되어 있는 특약들만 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팅되어 있는 이 특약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넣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 빼고 싶은 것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넣고 빼고 이게 조정이 안 되더라고요. 세팅되어 있는 그대로 무조건 다 넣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넣고 싶은 특약은 이건데 이걸 넣기 위해서 거기 같이 들어있는 세팅되어 있는 다른 특약들도 함께 넣어야 한다는 거죠. 즉, 내가 이걸 가지기 위해선 이 외에 다른 그 부수적인 특약들도 함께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내가 갖고 싶은 건 딱 이 금액만 넣으면 되는데 이 금액만 넣을 수 없다는 거죠. 여기에 세팅되어 있는 다른 특약들까지 가져가면 금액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물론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했을 때 그 담보와 똑같이 넣었을 때 전체적인 금액은 아무래도 다이렉트가 더 저렴하겠죠. 하지만 내가 넣고 싶은 특약을 넣고 그리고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거는 빼고 이렇게 조정이 가능한 거는 설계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요즘에는 다이렉트 상품 같은 경우도 조금 변화가 되어 본인들이 스스로 설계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그것 또한 특약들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다양하지 않다는 그런 단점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넣을 수 있는 한도가 다르다는 겁니다. 자, 똑같은 회사의 다이렉트 상품과 또 설계사를 통해서 또 상품을 가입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들어갈 수 있는 한도가 다릅니다. 만약에 어떤 특약을 넣고 싶어요. 그런데 다이렉트 상품에서는 최대로 넣었는데 200 정도까지밖에 안 들어가요. 그런데 설계사를 통해서 넣었을 때는 그 최대가 500까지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 가지 상품들을 살펴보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다이렉트라서 더 저렴한 것도 분명 있겠지만 설계사를 통해서 했을 때보다 한도도 그만큼 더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더 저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가입 후 관리에 대해서입니다. 다이렉트 같은 경우는 따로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죠. 내가 만약에 보험금 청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디 물어볼 데가 없어서 내가 다 조사를 해서 찾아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을 했을 때 작은 것이라도 모르는 게 있으면 설계사한테 물어보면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설계사가 모르는 부분이 있더라도 주변이나 아니면 다른 데에 도움을 요청해서라도 분명히 고객분한테 알려주려고 합니다. 보상에 대해서도 달라지죠. 다이렉트 같은 경우는 보상 내가 다 알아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설계사를 통해 가입했을 경우 어떻게라도 조금이라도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어떤 때는 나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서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분들이 바로 설계사가 아닐까 합니다. 뭐든지 나 혼자서 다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 다이렉트로 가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할 때가 있을 겁니다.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했을 때와 다이렉트를 통해서 가입했을 때 분명히 장단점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내가 필요할 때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쪽은 아무래도 설계사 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브랜드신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